삼월 사일 목요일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인천 중구 한 가정집에서 온몸에 멍이 든 상태로 숨진 채 발견된 여덟 살 여아가 심각한 영양실조 상태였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부모가 아이를 일부러 굶긴 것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시는 철저한 규명과 함께 강도 높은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인천시가 이천이십오 년 수도권 매립지 사용 종료를 추진하는 가운데 음식 폐기물 처리 과정에서 발생하는 바이오가스를 수소화하는 방안이 제기됐습니다. 기반시설 사용 등을 위해서는 서울시, 경기도와의 협의 절차가 남았습니다. 셀트리온의 코로나십구 항체 치료제 렉키로나가 유럽의약품청 품목 허가 전 국가별 긴급 사용을 위한 검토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셀트리온 관계자는 원활한 공급을 위해 이미 십만 명분의 생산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경기 지역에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시작한 지 나흘 만에 두 명이 숨지면서 보건당국이 역학조사에 나섰습니다. 도내 각 지역에서도 백신을 맞은 후 이상 증상을 호소하는 시민도 잇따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엘에이치 직원들의 광명 시흥신도시 투기 의혹 파장이 일파만파 번지는 모양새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엘에이치는 물론 국토부 직원과 가족 등의 토지거래 전수조사를 지시했고 경찰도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기 지역에서 아동학대가 전국 네 건 중 한 건에 달할 만큼 가장 빈번한 반면 아동학대 발견율은 최하위권을 맴돌고 있습니다. 학대당하는 아동에 대한 신고나 발견이 제때 이루어지는가를 가늠하는 지표인 발견율은 열일곱 개 시도 중 네 번째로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백초 브리핑이었습니다.